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요즘 비가 많이 와서 급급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매콤하게 속 제대로 풀어줄 닭 매운탕을 끓여볼 거랍니다. 끓는 물에 닭과 매실주나 소주 넣고 센 불에서 데쳐주세요. 불순물이나 핏물이 있다 보니 데쳐서 빼줘야 깔끔하더라고요. 대략 육 내지 칠 분 정도 지나서 이렇게 뼈 쪽에 검붉은 핏덩이가 보이면 건져내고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. 하나하나씩 손으로 문질러주고 특히 뼈 쪽에 핏덩이가 붙어있으면 떼어내 버려주세요. 또 이번 요리는 다른 곁들이 재료들이 다채롭게 들어가야 맛있으니 감자 네 개, 당근 이분의 일 개, 양파 한 개, 대파 한 대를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. 또 감자는 전분이 많아 그냥 넣으면 국물이 텁텁하니 찬물에 가볍게 씻어줄게요. 이제 큰 냄비 준비하고 닭, 감자, 당근을 넣어주세요. 간을 더해줄 양념으로는 양조간장 삼 점 오 티, 고추장 삼 티, 고춧가루 삼 티, 설탕 이 티, 미림 일 점 오 티, 다진 마늘 일 티 넣어주세요. 또 카레가루가 살짝 들어가면 남은 잡내도 없애주고 불향까지 더해줘 훨씬 맛있으니 꼭 넣어주세요. 그리고 후추 약간 넣고 간이 배도록 주물러주세요. 그리고 한 시간 정도 재워주면 좋은데 저는 저녁 시간이 금방이니 바로 여기에 물 넣고 센 불에서 십오 분 끓여줄게요. 지금 이게 십오 분 정도 지난 모습인데 아까보다 국물도 많이 줄어들고 닭이나 야채도 많이 익은 게 보이시죠? 저는 식탁에 올려 식구들과 함께 끓이면서 먹을 거라 작은 냄비에 옮겨줄게요. 이제 여기에 양파, 대파, 청양고추 넣고 먹고 싶은 재료들을 올려주세요. 불린 당면이랑 버섯을 넣었는데 닭과 매콤한 양념은 웬만한 거 다 잘 어울리잖아요. 애호박이나 떡, 라면사리 원하는 거 다 넣어주세요. 이제 나머지 재료들이 익도록 한 오 분 정도 가볍게 끓여주면 다 끝났어요. 이대로 레인지에 올려 끓이면서 맛있게 드시면 된답니다. 진짜 닭의 고소함과 야채의 맛있는 맛이 녹아들어 감칠맛도 가득하고 칼칼하니 속 풀어주는 데는 최고더라고요. 요즘 비오고 습해서 진짜 급급했는데 그럴 때 요 닭 매운탕 먹으면 매콤하게 속 쫙 풀어주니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